나의 토마토. 대저토마토. 이불을 드디어 베딩을 교체를 했습니다. 이런 컬러의 이불을 덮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 되게 사각사각하면서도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소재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겉에는 핑크 컬러, 반대는 이렇게 또 이쁜 쨍한 노란 컬러예요. 그래서 되게 산뜻하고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컬러예요. 이 안에 있는 솜도 새로 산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적당히 두께감도 있고 알러지 방지 솜이래요. 이것도 같이 샀고, 아, 이불 베개는 이렇게 같은 컬러의 옐로우 컬러의 베개랑 꽃무늬 <laughs> 이게 약간 제가 보라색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보라가, 보라꽃이 있는 그린 배경에 보라꽃이 있는 이런 꽃무늬 베개를 같이 사서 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잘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아요. 봄을 덮고 자는 기분? 봄을 덮고 자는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네, 좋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렌즈를 샀어요. 저는 주로 오렌즈를 애용하는데 이제 촬영하거나 밖에 친구들 만나거나 할 때 컬러 렌즈를 끼는 편이에요. 투명 렌즈는 이상하게 그 투명 렌즈 특유의 파란 느낌이 있어서 별로 선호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러운 컬러 렌즈를 선호를 하는데, 스칸디 원데이 올리브 컬러랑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되게 자주 착용하던 시크리스 코랄 그레이랑 코랄 브라운, 어, 코랄 내추럴 그레이로 이번엔 사봤고 이거는 코랄 브라운, 조금 더 화려해요. 렌즈 세 개를 샀어요.
그리고, 그리고 양말. 제 반짝이 양말 잘 안 신기는 하는데 너무 컬러가 봄 같고 이뻐가지고 두 가지를 샀거든요. 이 약간 살구 핑크 컬러에서 이런 하늘색으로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 양말이어가지고 약간 샌들 같은 거에 신으면 양말이 좀 다 보이잖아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그런 화이트 샌들에 같이 신으면 이쁠 것 같아서 얘를 하나 샀고요. 얘는 이제 엄마가 어 저기 네가 좋아하는 하늘색 또 있다 해가지고 보고 산 건데 여기 약간 이렇게 프릴 들어가 있고 그냥 화이트 원피스에 입으면 매치하면 이쁠 것 같아서 산 양말이에요. 이렇게 네일 세 가지를 샀거든요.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사고 싶었던 컬러인데 어? 엄마가 이름 다 뜯어버렸네? 이거는 악센트 애주어라는 컬러예요. 이게 옛날 작년 여름인가에 나왔던 것 같은 컬러인데 이게 진짜 이쁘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갔는데 딱 이 컬러가 있길래 바로 샀고 그 옆에 이게 있었어요. 이거는 풀사이드 모자이크. 약간 연한 하늘색에 약간 그린 컬러도 보이고 그런 펄들이 막 잔잔하게 있는데 얘는 투명에 발라도 이쁠 것 같고 와이아나의 선라이즈라는 컬러예요. 근데 보기에 컬러가 이번에 새로 나온 거기도 하고 너무 이뻐서 구매를 했어요. 엄마가 약간 이런 컬러 좋아하시거든요. 했는데 질감이 이게 불량인지 모르겠는데 다른 거는 되게 매끈한 그냥 네일이거든요. 근데 얘는 오돌토돌해요. 바르고 나면 되게 까끌까끌하고 음, 약간 <laughs> 애매한? 근데 얘랑 얘는 진짜 너무 이뻐요. 이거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구매한 거 끝이에요. 따당 따당. 뭔가 저 지금 좀 왕언니 느낌 나지 않나요? <laughs> 어쨌든 셀린느에서 백을 샀습니다. 사실 백을 살 계획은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동생이 생일이어가지고 엄마가 생일 선물로 백을 사준다고 해서 보러 다니다가 셀린느를 갔는데 정말 너무 이쁜 백을 발견한 거예요. 제가 컬러가 너무 이뻐서 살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계획이 없던 큰 지출을 하게 됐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셀린에서 뭔가를 사는 건 처음이에요. 어떡해, 너무 예뻐. 이거는 셀린의 luggage bag이고요. Luggage bag 나노 사이즈예요.
오팔사칠 번.
사실 이 luggage bag이 되게 무거운 걸로 유명한데 이 나노 사이즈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뭐 굉장히까지는 아니고 가볍습니다. <laughs> 가벼운 편이에요. 로봇같이 생긴 얼굴이 특징이죠. 얘도 뺄게요. 이번 시즌 컬러로 몇 점 없어가지고 저도 막 구해달라고 해가지고 홀드를 걸고 구했던 제품이거든요. 안에는 이렇게 지퍼가 되어 있고요. 크로스 끈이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컬러의 크로스 끈이 있고요. 길이는 따로 조절이 안 되는 끈이에요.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이렇게 tote로도 들 수 있는 그런 백입니다. 안에는 이렇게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요. 보일까요? 여기가 공간이 되게 좁아서 사실 이렇게 손을 넣고 이렇게 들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들어야 돼요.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요. 제가 사실 이 백 사면서 고민이 많았어요. 이걸 사면서도 내가 이걸 사는 게 맞는가? 약간 이런 생각을 막 했는데, 왜냐면 일단 셀린 luggage bag 하면은 블랙 아니면 수리 컬러라고 약간 베이지빛 도는 컬러 있거든요. 그 컬러가 되게 유명한데 저는 너무 <laughs> 남들이 안 살 것 같은 이런 컬러가 땡기는 거죠. 사실 이런 컬러는 막 데일리스럽게 매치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좀 고민을 했어요. 아, 내가 한순간 혹해서 이 컬러를 사는 게 맞는가 싶었는데 어, 저한테는 이 컬러가 잘 어울릴 것 같다고. 뭐 물론 파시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laughs> 얘기할 수밖에 없겠지만 어, 이 기장이 조절이 안 돼서 이제 막 매장에서 조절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되게 키도 있고 약간 뭐 등치도 <laughs> 있어서 이 끈 기장이 그렇게 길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런 오링 같은 거를 사가지고 여기다 조금 연결을 해서 크로스로 하려고 연결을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다른 게 그닥 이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좀 고민을 때리고 있어요. 어쨌든 아주 이쁜 셀린느 보라색 컬러의 luggage bag을 샀다는 후문입니다.
턱 밑은 열두 번이나 봤던 철지난 장면들로만 음 가득한 화면 앞에 어느새 행복해진 나 멍청하게도 잊어버렸나 봐. 아닌가 밖에 나가볼까. 예쁜 옷을 입고 거리를 나돌아봐도 상관이 없네. 아무 상관이 없어. 겨울은 외로움 한꺼풀 대충 걸친 위선자들로만 가득하지만 나도 그중 하나일 때도 있었기에 나 할 말이 말을 할 맘이 없어. 그 누구라도 내 곁에 머물러줘요. 하긴 너무 늦었나. 다시 집으로 가자. 아. 생각보다 멀리 나와 돌아가는데 꽤나 걸려서 응 주면 날 떠나간 당신들 이름 지을까. 하나같이 다 쓸모였나 보다. 어쩌면 그래서 내 오늘은 별 수 없이 외로운 참 공상을 떠내. 쓸모가 없네. 내겐 쓸모가 없어. 겨울은 외로움을 점차 벗겨내는 밤 만들어준 내 어이가 없어서 배를 잡고 웃는 척이라도 해볼까. 근데 의미가 없네. 아무 의미가 없어.
짜잔! 제가 요즘 산 것들 중에 신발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집이 워낙 우중충해가지고 그냥 아예 밖으로 나와버렸습니다. 사실 여기도 그렇게 밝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서 일단 나이키에서 두 개, 그리고 저긴 김수민이고요. 뉴발에서 하나를 샀습니다. 사실 이거는 미닛이 선물해준 거예요. 저도 사고 나서 오늘 처음 보는 거 같네요. 진짜 예뻐. 한 몇 달 전에 엄마랑 압구정 도산공원 쪽을 구경을 하다가 카시나에 가게 됐는데 이 신발을 발견을 한 거예요. 너무 이뻐. 이거는 보면 핑크 컬러가 메인 주축으로 되어 있고, 제가 이거를 사려고 했던 이유가 이 가운데 딸기. 딸기가 있고요. 이 안에 보시면 밑창에 또 딸기가 있어요. 맞죠?
딸기뿐만 아니라 레몬도 있어요.
맞아. 신으면 어차피 안 보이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 딸기랑 레몬이 너무 이뻐가지고 보자마자 아, 이건 사야 돼 이러면서 샀죠. 사이즈가 생각보다 작게 나와서 이백칠십을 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일단 전체적으로 핑크핑크한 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좋은 건 끈이 부자야. 화이트, 핑크, 옐로우 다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끈 아마 안 쓸 거예요. 택도 안 떼고 갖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착샷 보여주려고 하는데 택이 안 떼져 있네? 어떡하죠?
All of a sudden I To pull you close, so
크림에서 구매한 뉴발란스 삼이칠의 문빔이고요.
이백육십오고 제가 이 삼이칠을 눈여겨보다가 생일 때 동생한테 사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얻어낸 신발입니다. 시중에서는 구하기가 어렵고 아예 구할 수가 없지. 매장에서는 아예 판매조차 하지 않는 제품이에요.
그냥 그렇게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게 이쁜지 모르겠는데 신은 거 보니까 이쁘더라고요.
거의 다 하얀색인데 이 앞에 스웨이드 부분만 약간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깨알같이 뉴발란스라고 써져 있어요. 뒤에는 이렇게 울퉁불퉁 튀어나왔는데 왜 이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laughs> 그냥 정말 세아해서 어디에나 코디하기 좋은 그런 신발이에요. 딱 배송된 걸 보고 엄마가 자기도 사야겠다면서 사버렸어요. 그래서 엄마가 저보다 더 많이 신고 있는 <laughs> 신발이에요. 근데 이제 저도 조절을 해서 잘 신고 다니려고.
얘는 진짜 지금 처음 신어봤는데 되게 착화감이 뭐라 해야 돼? 천떼기야. 이 옆이 가죽이 아니라 어, 엄청 얇고 가벼운데 특이해.
엄청 얇고.
근데 이쁘다, 신고 나니까.
좀 여름에 신기 좋겠네?
응.
you wonder what happens if this sweet feeling goes.
그리고 다음 신발은 이제 또 나이키인데요. 이거는 제가 한번 신었어요. 짠. 짠.
아, 썸네일 한번 찍을까? 그래서
짠. 나이키 범고래고요. 얘도 크림에서 돈 윗돈 주고 resell가로 구매한 제품이에요. 너무 비싸요.
거의 크림에서만 산 거 공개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크림 사랑합니다.
크림 전용 신발?
광고 주세요. <laughs> 삼십만 원대 후반으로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막 비싸게 파니까 살 생각이 없었는데 계속 눈길이 가더라고요.
눈에 아른거려.
아, 어, 왠지 아른거려서 그냥 사버렸습니다. 그리고 얘는 진짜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샀고, 제가 원래 이백육십을 신는데 고민을 하다가 이백칠십이 조금 더 싸길래 그냥 이백칠십으로 사버렸습니다. 어디든 잘 어울리는 그런 신발입니다. 딱 한 번 신어봤는데 저한테 사이즈가 약간 커요. 이백칠십이어서 반업 정도만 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 저는 일업을 했더니 좀 커요. 그렇게 발이 편하진 않다. 그냥 패션 슈즈다. 신고 나서 집에 도착하고 신발을 벗은 순간 너무 행복했어요. 그러니까 막 발이 특별하게 까지거나 막 이래서 아픈 게 아니라 그냥 이 착화감 자체가 그냥 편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거 단점 하나 또 있다. 여기가 왼쪽만 여기가 이렇게 쑥 들어가. 그래서 걸을 때마다 여기 내 발등을 눌러서 거슬리더라고, 아프고.
그렇지만 이쁘니까 신는 신발.
예뻐. 근데 얘는 되게 무난한데.
So here's a song I wrote for you to show you why I'm loving you. You got me and I got you. Even after the honeymoon.
이거는 저 <laughs> 저번에 현대백화점 갔다가 클로브가 팝업 스토어로 나와 있길래 구경하다가 저 흰색 모자가 없어요.
거의 주님이에요.
흰색 모자 알지? 이쁘긴 한데 이제 막 여름에 하면 땀나기도 하고 막 화장품 묻다면 금방 더러워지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버리고 버리고 해서 흰색 모자가 하나도 없었는데 이렇게 보이나요?
<laughs> 네.
<laughs> 보이나요?
아, 인사 잘하네요.
네, 이거 하나 샀습니다.
네. <laughs> 이뻐.
어떤가요?
그리고
너 왜 그래 정말.
자기 터에서 나가래.
응. 내가 여기 더 오래 살았거든.
아니 근데 <laughs>
그래서 모자까지 샀다는 후문입니다.
약간 기른지 컨셉으로 해주시면 안 돼?
어떡해요?
Really, really upset.
And spicy and cute and sexy <laughs> club.
딱 이거 이거 하잖아.
아 맞아. 빨리 해줘.
아, 이런 거 하잖아요. 이거
아 못 봤어.
이거 뭔지 알지?
어. 뭐 이거 있잖아.
아, 또 뭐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뭐 이 정도만 보여주는 걸로.
네. 미니뮤트. 슈또 뮤트. <laughs> 크리스탈은 또 미니 뮤트를 샀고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로 웨이스트 라인의 백이고요. 저는 모카 베이지 컬러를 구매를 했어요. 맨 처음 나왔을 때는 이거가 진짜 일 분 컷, 일 분 컷이 뭐야. 뭐 몇 초 컷으로 진짜 다 팔리고 못 구매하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아예 도전조차 안 했었고, 나중에 이제 다시 재오픈했을 때 저도 한 일, 이 분 만에 구매하고 삼 분 만에 품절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렵게 손에 넣었지만 여태 안 들다가 이제서야 꺼내봤습니다. 그래서 아직 택도 안 뗐어요. 보통 다른 분들은 <clears throat> 이 버클 때문에 블랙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거든요. 저는 사실 별로 이게 그렇게 크게 신경이 쓰이지 않아가지고 그냥 저는 모카 베이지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는 백인데 그런 그 프라다 포코너 나일론이랑은 좀 느낌이 달라요. 이 사선줄이 엄청나게 가있는 그런 나일론 재질이거든요. 되게 튼튼한 것 같아요. 기스날 걱정 없고 그냥 막 들기 좋은 백인 것 같아요. 네이비 컬러의 천으로 되어 있고 지퍼 주머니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보통은 숄더로 많이 매는 백이에요. 근데 저는 이게 처음 왔을 때 이 끈이 이렇게 뭐 어떻게 묶여가지고 딱 이렇게 tote로 들 수 있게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전 그게 되게 이쁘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그렇게 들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끈을 제일 최대한 짧게로 해놨거든요. 문제는 <laughs> 끈이 엄청 길어져요. tote로 들면 이렇게.
이거 저 생일 때 깨무 언니가 선물로 준 베개예요. 베개? 쿠션. 지금 저하고는 조금 다르죠? <laughs> 지금 생얼로 있어가지고. 어쨌든 제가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짠! 보이시나요, 여러분?
내 거야!
너무 좋아. <laughs> 김연아, 김포 현대아울렛에 갔다가 이거를 사려고 사실 간 거예요. 목적. 이거 사기 플러스 동생 생일 선물로 줄 뭔가 드라이빙 슈즈, 운전할 때 신기 좋은 슈즈를 사볼까 하고 갔는데 동생은 딱히 살 게 없어가지고 못 샀고, 그래서 제 것만은 사왔다는 후문입니다. <laughs> 그래도 너도 샀잖아.
운전 내가 다 했는데.
나이키인가? 아디다스인가?
맞아.
구찌에서 뭘 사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써져 있네. 제가 구찌에서 뭘 사는 게 처음이에요. 뭔가 옛날에는 구찌 되게 사고 싶은 거 많았는데 요즘에는 솔직히 약간 유행이 좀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 같기도 해서 구찌에서는 진짜 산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 구찌 신발을 사게 됐어요. 컬러 때문에. 제가 또 컬러 때문에 가방을 질렀잖아요, 셀린느에서. 근데 이것도 온전히 컬러 때문에 또 지르게 되고 맙니다. 따라따라따. 바로 이거예요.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일단 보시면 컬러가 이렇게 옐로우예요. 옐로우에 이 이쁜 약간 scallop이라고 하죠. 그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가. 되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그런 스니커즈예요. 일단은 두 쪽 다 꺼내볼게요. 제가 이걸 어디서 봤냐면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막 이렇게 가방 하울 쳐보는 거 되게 좋아한다고. 그래서 진짜 매일매일 가방 하울, 뭐 가방, 뭐 그런 거 되게 많이 쳐보는데 이제 레이디제이님이 이제 그 스타일리스트 분이랑 함께 영상을 이렇게 올리시는 게 있어요. 그 가방 영상 보다가 신발 영상까지 보게 됐는데 이거를 이제 레이디제이님이 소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보자마자 진짜 컬러가 너무 제 취향이었던 거죠. 너무 이뻐. 깔쌈. 아, 깔쌈? <laughs> 너무 옛날 단어 같은데? 아, 어쨌든 디자인이 너무 이뻐요. 보시면 여기 구찌 이 웹 스트라이프? 그 문양이 여기 있고요. 구찌의 벌이 여기 이렇게 딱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고무창인데 여기에 구찌라고 딱 써져 있어요. 바닥에도 이 벌이 크게 딱 박혀있어요. 이것도 되게 귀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제일 특징은 이 옐로우죠. 제가 옐로우 컬러 너무 좋아하는데 이쁜 옐로우 컬러의 신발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얘가 딱 진짜 그런 컬러여서 보자마자 구매를 했죠. 그리고 앞에도 약간 빈티지하게 이 구찌 배지 같은 뭐 이런 게 하나 달려있고 요, 요 scallop 문양도 진짜 너무 예뻐.
여기는 스웨이드입니다. 이게 남성용, 여성용 다 나오는 제품이에요. 아주 고맙게도. <laughs> 그래서 저는 남성용으로 구매를 했고 이백육십을 보통 신거든요. 근데 이백오십오인가 신었던 것 같아요. 이게 남성용은 발이 되게 길게 나와서 좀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저한테 조금 컸어요. 이게 길어가지고 길이가 되게 길게 나오더라고요. 남성은 이 옐로우 컬러랑 블랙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여자는 이 옐로우 컬러랑 핑크 컬러가 있어요. 근데 핑크도 실물을 봤는데 이쁘더라고요. 얘는 아울렛 전용 상품이에요. 그래서 아울렛에서 아마 항시 나오는 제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가시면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걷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laughs> 이번 영상에 제가 신발이 엄청 많이 나오겠네요. 이거 말고도 사실 솔트워터라고 이제 옛날에 김나영님이 신으셔서 유명했던 게 있어요. 그래서 그, 그게 여름이 되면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가지고 미리미리 사는 신발이라고 하길래 <laughs> 올해 저도 워낙 슬리퍼를 좋아하니까 슬리퍼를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또 역시나 저는 발이 크기 때문에 한국에는 이백오십까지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또 저는 직구로 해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거 제가 보여드렸나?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갖고 와서 보여드릴까요? 아, 저는 이백육십오 사이즈를 구매를 했네요. 이백육십오 사이즈로 컬러는 tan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이 컬러도 되게 다양해요. 뭐 옐로우, 화이트, tan, 뭐 브라운, 블랙 뭐 되게 다양하던데 저는 이제 가장 유명한 tan 컬러로 구매를 했고요. 아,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일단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것도 사이즈별로 조절할 수 있는데 저는 발볼이 크기 때문에 제일 끝에다가 고정을 해놨어요. 그리고 뭐 여기 이렇게 솔트워터라고 써져 있고요. 막 특별한 디자인의 신발은 아니에요. 원피스에 이런 셔츠 걸쳐입고 그냥 쓱 신고 나갈 때 굉장히 좋은 신발? 그래서 몇 번 신었어요. 한 세 번 신었나? 두세 번 신었는데 이게 동네에 아주 잠깐 나갈 땐 괜찮아요. 뭐 편의점을 간다든지 요 정도? 근데 이제 뭐 조금 진짜 십 분 이상 걷는다. <laughs> 그럼 저는 이거 못 신고 나가요. 왜냐면 일단 이게 걸으면서 요 부분이 약간 살에 조금 쓸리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신고 나면 조금 빨개져 있어요. 여기 이 부분이. 그래서 그것도 조금 불편하고 이 신발 자체가 굉장히 바닥이 딱딱해요. 엄청. 그래서 바닥이 너무 딱딱해서 음, 걸을 때 그냥 막 진짜 생 바닥을 걷고 있는 기분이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음, 이제 사람마다 뭐 또 착용 느낌이라던가 그런 건 조금 다를 수는 있긴 하겠는데 제 기준에선 저는 좀 불편했어가지고 굳이 원래는 화이트 컬러도 살까 했었거든요. 근데 굳이 또 사진 않을 것 같고 진짜 차 타고 이동하고 차로 오는 걷는 거 거의 없는 그런 외출일 때 신을 것 같아요. 음. 어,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이렇게 또 산 것들 모아 모아서 이렇게 이런 브이로그 느낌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하울이 찍기는 더 편하거든요. 그냥 한 자리에서 바로 보여드리고 바로 편집하면 되니까. 근데 이거는 이제 하루 안에 찍을 수 있는 영상이 아니라서 조금 시간이 걸리는 영상이더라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알람 설정까지 네, 꼭 해주시길 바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끝.